그러면 다 같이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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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또 진행을 맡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정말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의 마지막 중에서도 마지막 공연이 찾아왔습니다. 네, 그러면
안녕하세요 하시네요. 소리가 살짝 다시 소리.
네, 이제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의 마지막 중 마지막 공연이 찾아오고 말았습니다.
큐.
죄송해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한 명씩 이제 소감을 얘기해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저 먼저 할게요.
그럼 먼저 네.
네, 네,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에서 루치뇰로 역할을 맡은 박경호입니다. 일단 먼저 네, 대표님, 또 글을 써주신 저희 이혜리 작가님, 그리고 또 아람 작곡가님 감사드리고, 그다음에 저희 같이 가족 같은 분위기의 저희 배우들 너무 사랑합니다. 네, 너무 사랑하고 고마웠고. <laughs> 뭐 갑자기 왜 이러지? 모르겠어. 왜 이러지? 그냥 너무 왜 이러지? <laughs>
어떡해.
모르겠어요. 그냥 이 극이 좋았어요. 저는 뭔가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다 너무 좋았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또 언제 다 같이 공연할 수 있을지 모르니까. 네, 그래서 눈물이 나는 것 같고, 그리고 저희 음향 감독님, 그리고 조명 감독님, 뒤에서 열심히 고생해주신 <laughs> 무대 감독님, 그리고 또 저희 분장쌤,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아니죠. 제가 좀 철없이 많이 행동을 하는데 <laughs> 화내지 않고 항상 이렇게 다 받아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네. 그리고 저희 이 극이 좋은 이유는 되게 잔잔해서 좋은 것 같아요. 루치와 피노키오의 서로 성장하는 그런 이야기? 서로를 끌어주고 끌어주고 마지막에 서로 천국에서 재회했을 때 그 이야기가, 예, 그게 좋더라고요. 잔잔하게. 네. 그리고 또 승준이 되게 고마워요. 제 루치 놀려 노래가 사실 좀 높았어요. 되게 높았는데 승준이가 항상 낮춰도 된다고 쿨하게 고맙다고 <laughs> 네, 해줘가지고 고마워요. 지금 저기 안에 있는데 지금 저 웃는 거 보고 지금 분명히 아, 쟤 또 왜 저래 또 이럴 것 같은데 지금 저 안에서 웃고 있겠죠 지금. 근데 진심으로 고맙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짜 관객 여러분들 항상 자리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나 우는 거 진짜 오랜만이에요. 와, 진짜 오랜만. 와, 근데 그만큼 좋았나 봐요, 이 극이. 그리고 너무 사람들이 같이 하는 배우들이 너무 좋았고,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제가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투르키노 외 역을 맡은 이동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일단 이렇게 따뜻한 메시지가 있는 극을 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 행복했고, 이런 따뜻한 글을 써주신 작가님한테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대표님, 우리 모든 스태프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 아까 경험만 철없다 그랬었는데 아까 <laughs> 저희가 되게 육아 난이도가 높다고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그거 다 받아주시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같이 함께한 우리 배우들 정말 이제는 가족보다 더 많이 봐서 너무 든든하고 뭐랄까 좋은 인연을 만나게 돼서 너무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언제나처럼 이렇게 찾아와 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선은 진짜 항상 이렇게 객석으로 찾아주시는 관객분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진짜 전하고 싶었습니다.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가 이제 가을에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겨울 한복판에 끝이 나게 되었는데, 뭔가 이게 비단 날씨뿐만이 아니고 지금 뭔가 상황들 자체가 되게 정말 추운 겨울 속에 있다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어요. 공연을 막 하면서도. 그러다가 이제 생각에 생각에 이제 꼬리를 물고 가다가 그냥 막연하게 겨울 지나면 봄이 오는 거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을 하다가 문득 든 게 이게 겨울이어도 다 각자 그 생명들이 그 안에서 그 버티면서 안간힘을 쓰고 있는 게 그런 시간들이 있었기 때문에 봄이 찾아와서 다 이제 만개를 한다는 거를 문득 깨달아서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고요. 지금 제 눈앞에 계시는 이 모든 분들도 이렇게 정말 열심히 하루하루 살아가고 계시고 또 이렇게 인연이 돼서 이렇게 찾아뵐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뭔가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었습니다. 피노키오가 이제 막 별을 바라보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공연할 때 이 관객분들의 눈빛 하나하나가 다 별처럼 반짝반짝 거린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 마음으로 피노키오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감사드리고 창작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힘써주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배우 형님들 다 형님들이었는데 다 너무 좋은 분들이라 <laughs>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뭔가 분위기가 좀 숙연해지긴 했는데
나 때문에 그래. 나 이제 괜찮아. <laughs> 어 뭐야 울었대.
나 안 울었는데?
아 그래? 아 그래 안 울었어?
네, 마지막으로 할까 말까 고민을 많이 하긴 했는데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로 구행시를 준비를 하긴 했어요. 근데 하면서도 아 이게 맞나 싶어서 그냥 빠르게 하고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에게 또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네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로 빠르게 운 띄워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
꼼메디아 디 피노키오는 저에게 매직 같은 하루하루를 선사했습니다. 드디어 끝이 나게 되었는데요. 감회가 남다르네요. D로 시작하는 단어를 제가 찾으려고 고심을 했으나 없어서 D는 패스하겠습니다. 피노키오 많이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노력하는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언젠가 다시 찾아올 피노키오도 기다려주시고 기대해주세요. 여기까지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막공 무대 인사가 지나고 다 이벤트를 했는데 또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근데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이 생각보다 얼마 없다고 해서 이번에도 빠르게 빠르게 한번 진행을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많이 없어요.
다들 괜찮으신가요? 네, 그러면
이미지 메이킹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그럼 무대 인사는 여기까지 하고, 네, 이제 그 다음 저희 준비한 것들을 해보도록 하고자 합니다.
네.
네, 그럼 이제 카메라는 빠르게 포토타임 한번 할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진행 잘하시네요.
그러네요.
선배님.
아유, 어떻게 아시죠?
어떻게 여기 이렇게 하면 되죠, 그때처럼.
아, 네.
네.
어떤 포즈로 할까요?
뭐 기적의 땅을 위하여 하면
아니, 나 마이크 테이프 잡고 있었어.
아, <laughs> 기적의 땅을 위하여.
이거 아니야.
네.
기적의 땅을 위하여.
흡입해야 되나요?
자, 이쪽.
네.
네, 이쪽. 자, 2층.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카메라를 정리해 주시고.